근데 과연 이 사냥터가 가장 빠를까? 어디가 제일 높을까? 바닷길, 그러니까 메인들은 거의 다 바닷길에서 사냥을 하잖아. 지노 스펙에 여기는 마리당 높은 경험치의 장점이 있죠. 여기는 한 방에서 두 방 컷, 그리고 공어, 폭제, 한 방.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다. 과연 어디가 가장 빠를 것인지. 체크 방식은 5분씩 2회 체크 들어갑니다. 바닷길. 야, 이게 어떻게 나오려나 궁금하긴 하다. 아, 근데 진짜 경험치 안 오른다. 경물 먹은 상태인데. 1차 골드가 87,942, 경험치가 0.01565%. 이 전 타임이 이거거든. 근데 거의 비슷하다. 2분 30초 때 거의 이 수치는 변하지 않네. 자, 여기서 이번에는 내가 생각했던 항구자리. 그러면 2차. 야, 이거는 뭐 거의 변함이 없다. 0.01571. 그러면 87,942 더하기 86,892 나누기 2. 평균값의 골드가 87,417, 경험치가 0.01568. 바닷길 폭제는 0.01568 경험치 5분 동안. 버려진 항구는 이렇게 나오네요. 와, 골드는 어마어마하게 벌린다. 여기 말고 또 좋은 사냥터가 있나? 이 세 곳 말고? 레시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레시티가 가장 빠르긴 했었는데 내가 그 전에 체크를 할 때 레시티는 너무 돈이 많이 들어. 공허 가면 괴롭히는 애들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2차 결과값 봐야지. 골드가 진짜 미쳤다. 여기는 무슨 5분에 10만원이 넘게 나와. 비탄에서 돈 버는 것처럼. 만약에 1시간을 돌렸다라고 하면은 약 1시간 경치가 야, 1시간에 0.15 오르네. 바닷길도 한번 보자. 야, 1시간 경험치로 보면은 차이가 좀 심하네. 야, 공어 폭젠도 근데 의미가 없어 보이긴 하네. 3분인데 0.008. 별로인데? 더 이상 옛날에 그 효율이 아니다. 산호숲 6시 방향 중간쯤. 이거 체크 끝나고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거 체크하는 게 제 캐릭 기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스펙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히트가 너무 재밌는 게 정답이 없어. 캐릭마다 세팅마다 다 달라지니까. 공허숲. 야, 무슨 여기 골드 미쳤다. 1차에서 0.01266이면은 버려진 항구보다도 느리네. 공어를 갈 필요가 없어. 근데 두 배 이벤트 할 때는 확실히 더 빠르긴 하네.
이건 좀 충격이긴 하다. 공허폭젠이 나는 그래도 좀 상위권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버려진 항구보다도 낫다라는 거. 이게 산호숲 6시? 여기 가다가 중간에 여긴가? 자, 비교 들어갑니다. 공허 2차 128,741, 경험치로 0.01273. 아, 얘가 꼴등이야. 벌써 공허는 넘어섰어. 4분대인데. 여기 괜찮다. 자, 산호숲까지 마쳤습니다. 과연 골드가 105,083이고 경험치가 0.01562, 약 1시간 경험치 0.012695 곱하기 12, 그러면 0.15234. 여기는 뭐 골드도 괜찮네. 약 1시간 경치 0.018516. 이러면은 0.018이잖아. 경험치는 바닷길이 더 좋긴 해. 잠깐만, 개소름. 1채였어. 10% 올려야 돼요. 야, 여기 말도 안 되게 빠른 거네. 와, 결과감 미쳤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산호수 폭젠이 제일 좋다.
총 정리입니다. 1차, 2차 테스트를 합쳐서 평균값을 낸 수치입니다. 1번 떠오른 바닷길 골드 87,417 골드, 경험치 0.01568%, 1시간 경험치 0.18816%. 2번 버려진 항구 골드 119,221 골드, 경험치 0.01303%, 1시간 경험치 0.15636%. 3번 공허의 안개숲 골드 128,631 골드, 경험치 0.012695%, 1시간 경험치 0.15234%. 4번 신비의 산호숲 골드 102,876 골드, 경험치 0.01697%, 1시간 경험치 0.20364%. 1위 신비의 산호숲, 2위 떠오른 바닷길, 3위 버려진 항구, 4위 공허의 안개숲입니다.
에다 5의 연합 있죠? 한산 형들. 아, 형 어벤이세요? 어벤 분이셨구나. 누구시지? 앙겔로스 자리 알려드릴게. <laughs>